육십 년을 함께 부부로 살아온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티비 프로그램에 초청되어 어, 이제 문제를 냅니다. 낱말 맞추기를 하는데 할아버지가 문제를 내십니다. 할멈, 우리 사이가 어떤 사이지? 할머니가 한참 생각하더니 인상을 찌푸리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왼수. 이럽니다. 할아버지가 여보, 그게 아니고 네 글자로, 네 글자로 우리 사이가 어떤 사이지? 그랬더니 할머니가 하는 소리가 큰 소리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평생 왼수. 네. 평생 왼수. 정답은 뭐죠? 천생연분. 사랑하는 한신가족 여러분, 옆에 계신 성도님을 한번 바라보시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우리 사이는 어떤 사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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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사이. 자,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앞뒤에 계신 분들에게 우리 사이는 사랑하는 사이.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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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임 목사님 안 계실 때 제가 수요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요. 계속해서요. 담임 목사님께도 사랑합니다 한번 고백하면 어떨까요? 자, 목사님이 온라인으로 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사랑합니다 세 번. 자, 목사님 사랑합니다. 시작. 목사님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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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가 윤교의 어린이 사랑합니다. 또 그러면 안 됩니다. 네. 담임 목사님 안 계시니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우리 사이는 어떤 사이일까요? 예수님과 우리의 사이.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오늘의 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어, 사도 요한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요. 예수님의 사랑은 오늘의 말씀 속에 보면은 끝까지 사랑하는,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끝까지란 말은 에이스 텔로스라는 헬라어인데요. 완벽한 사랑, 완전한 그 모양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죽기까지 사랑한다, 목숨, 생명을 바쳐서 사랑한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은 어, 그저 이 공허한 사랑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택정하여 불러내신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여 주신 거예요. 저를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택하여 택정하여 불러주셔서 나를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의 말씀 보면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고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지명하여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가의 다락방에 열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하는 예수님, 그 제자들을 부르실 때 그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시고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주시고 그 제자들과 동거하시고 동행하셨습니다. 많은 이 세상의 사람들이 있지만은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지명하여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은, 어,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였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쯤이면 요한의 나이가 이제 노년기에 접어든 그런 때였습니다. 요한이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에베소 교회에 있을 때에 그 소아시아의 지역에 있는 교회들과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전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기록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다른 공관복음과 다르게 요한의 특색 있는 그런 신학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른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의 말씀에 보면은 다른 그 복음서에서는 그 몇 절 되지 않는 짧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만은 오늘 요한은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 다섯 장의 분량으로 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택하시고 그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를 깊이 있게 사랑하시고 친밀히 사랑하시고 개인 개인으로 불러주셨는가를 어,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족을 하시고 성만찬을 나누시고 제자들에게 강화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을 위한 기도, 자기를 위한 기도, 세상에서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위한 중보의 기도를 하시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의 이 요한을 통해서 기록한 요한복음의 내용처럼 요한이 기억하는 예수님, 따뜻한 눈빛으로 자기를 바라보시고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발을 씻어주시고 사랑해 주셨던 그때를 기억하면서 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성도들이 고난당할 때, 그들이 교리의 문제로 어려움을 당할 때 예수님께서 너희들을, 주의 백성들을, 주의 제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요한은 이 복음서를 기록하, 기록했고 하나님은 요한을 통해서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고난당하신 분이 계십니까? 신앙에 흔들린 분이 계십니까? 마음에 어지러움과 고통이 있는 분이 계십니까? 육신의 질병 가운데 거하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되신 걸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끝까지 사랑하는 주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친근하게 교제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만나주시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떡을 떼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발을 씻어주시고 눈을 맞추시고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며 교제하시는 예수님이 되시는 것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시는 분이세요. 제 이름을 말씀드렸더니 어떤 성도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이름이 세다. 네. 북에서 내려온 사람 같은 네. 광철. 네. 미칠 광은 아니니까 네. 이름이 세다. 그래도 주님께서 제 이름을 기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의 이름도 다 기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재범. 네. 여러분도 한번 불러주세요. 재범 사랑한다. 네. 반말로 <laughs> 예수님께서 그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름을 다 예수님 불러주시면서 사랑한다고 눈을 맞춰주시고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한번 자기의 이름을 불러보시죠. 뭐 누군가는 촌스럽다고 할 수도 있지만 세련된 이름도 있어요. 재범. 사랑하는 목사님이기 때문에 자꾸 나오네요. 여러분의 이름을 한번 불러, 불러보면서 예수님이 지금 내 이름을 부른다 생각하고 어, 한번 사랑한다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세요. 시작. 광철 사랑한다. 네. 광철이라고 하면 안 돼요. <laughs> 자기의 이름을 넣으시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시작. 광철 사랑한다. 예. 이 시간 한번 찬양으로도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내 이름을 아시는 주님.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할렐루야. 주님께서 내 이름을 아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내 이름을 축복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그랬는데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사랑하셨냐면 종의 모양으로 낮아지셔서 죽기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하루 종일 흙길을 걸었던 제자들, 흙에 먼지가 쌓이고 발에 먼지가 쌓이고 진흙이 묻고 더러운 그 발을 예수님께서는 대야에 물을 떠다 담으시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면서 그 제자들과 사랑의 대화를, 그 이름을 불러주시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제자 중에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결단코 내 발은 씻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오늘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팔 절을 같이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발을 씻지 않으면 너와 내가 상관이 없느니라. 네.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친밀한 사랑, 끝까지 하는 사랑. 그 사랑이라는 것이 죽기까지 십자가에 복종하여 사랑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일까요? 허물을 허물로 보지 않는 사랑, 더러움을 더러움으로 보지 않는 사랑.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어, 저희 아이를 키울 때요, 저희 아이가 좀 설교 중에 이런 얘기, 엉덩이에 응가를 했는데 응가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응가가 걸려 있어요. 네. 그런데 그걸 저는 이제 영상으로 찍어서 아직도 <laughs> 나와 있어요. 엄마가 가더니 손가락으로 그 응가를 꺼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의 응가는 더러운 건가요?
그의 냄새를 맡아보고 아이의 건강을 체크하고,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을 다 키우셨을 것입니다. 자녀뿐만 아니고 손자를 맡기면 손자는 얼마나 더 이쁜지 둥가야 둥가야 하면서 손자를 키우죠. 손자가 응가를 해도 그 응가는 더러운 응가가 아니죠. 그런데요, 옆집, 옆집 잘생긴 그 아이의 응가는 깨끗하던가요? 똑같은 아이의 응가인데 옆집 아이는 아니고 우리 집 아이는 냄새가 향기롭게 나고 이 아이가 건강한가 색깔을 바라보고 그렇죠. 더러움을 더러움으로 보지 않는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묻어있는 허물도 주님은 더럽게 여기지 아니하시는 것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옆집 사람은 우리를 정죄합니다. 그 사람이 그럴 줄 알았다. 내가 그 눈빛을 보니까 그 사람 그 일 낼 줄 알았다. 그 사람 언젠가 사고 칠 줄 알았다. 더러운 사람, 죄악된 사람 욕하죠. 그러나 사랑하는 사이에 내 아들이 만약 죄와, 죄와 범죄를 저질렀을 때 화는 나지만요, 그 아이를 숨겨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심정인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죄로 보지 않는 것은 사랑뿐이 없어요. 더러운 허물이 냄새가 날지라도 사랑하면 더러운 것이 아닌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아이를 키우면서 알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흙먼지와 더러워진 발을 씻겨 주시면서 이 더러운 것은 더러운 것이 아니다. 내 사랑으로, 내 보혈로 너의 죄가 더러울지라도 내가 깨끗하게 씻어주겠다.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고 이제 내가 십자가 질 때가 왔다. 오늘이 지나면 내가 십자가를 지게 된다. 그 마지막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마지막 대화를 나누시는 예수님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못한 여러분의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죄악이 있습니까? 베드로처럼 거부하지 마시고 몸까지 씻겨달라고 베드로가 나중에 얘기하잖아요. 주님 앞에 다 내어놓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깨끗하게 씻어주실 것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정결하게 씻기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무거운 짐을 지고 살 것입니까? 여러분의 무거운 짐 다 내려놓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대한 원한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남, 남들 모르게 지은 죄가 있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이건 용서받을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더러운 모습이 있습니까? 그 무엇도 관계없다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다 깨끗하게 내가 씻어주리라. 내게로 나아오라. 다 씻어줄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주님과 우리는 관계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없다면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평생을 살아가고 죽기, 죽을 때까지 이 짐을 벗지 못한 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주님께, 우리의 질병도 주님께, 우리의 더러움도 주님께, 우리의 죄악됨도 주님께 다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우리의 아, 발, 죽기까지 종의 모양으로, 낮은 모양으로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 끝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세족식, 여러분 세족식 해보신 적 있으세요? 세족식 이렇게. 네. 요즘에는 세족식 못 해보셨죠? 최근에는요. 네. 예전에, 예전에는 교회들의, 교회에서 세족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씻기기도 그렇고 씻음 받기도 그렇고, 그래서 세수식으로 바꿉니다. 손을 씻어. 이것도 좀 그렇다. 그래서 이거 없어졌어요. 네. 그러면서 마음을, 그리고 섬김을, 헌신을, 새로움을 다짐했던 그런 때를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는 그 누구에게도 내어놓지 못했던 허물 많은 우리의 발을 다 내어놓는, 주님께 씻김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는데 영원한 사랑으로, 영원한 사랑으로 사랑하신 것을 믿습니다. 어느 청년이 교회를 가면 즐거운데 예배 시간만 되면은 지옥 같은 고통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지루하고 고통스러운 예배 시간이 지나고 어, 이제 어, 식사 시간이 됐어요. 근데 천국은 좋은 곳이라는 목사님 설교가 생각났어요. 목사님이 옆을 지나가는데 목사님께 질문합니다. 목사님, 천국은 좋은 곳이라는데 천국 가면은 뭐하고 사나요? 물었어요. 목사님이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원히 예배드리지. 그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천국 가면 뭐하고 살까요? 예. 여러분, 예배 시간은 어떻, 어떻, 어떻습니까? 예배 시간 즐거우십니까? 예배 시간 행복하십니까? 예배 시간 기쁘십니까? 열두 시 안에는 끝나야 되는데, 예. 예배 시간이 한 네 시간씩 되면 어떨까요? 네. 근데 그 예배 시간이 영원히 계속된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의 예배 시간, 아, 이제 한 시간이 되고 한 시간 반이 되고 두 시간이 되고, 그럼 우리 마음이 어떨까요? 끝나야 되는데, 끝나야 되는데. 네. 천국 가면 영원한 예배를 드린다면은 우리가 가는 천국이 천국일까요? 지옥일까요? 여러분의 예배가 참된 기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천국과 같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한 시간, 우리 주님과 우리가 함께 한다고 그럽니다. 영원히 주님의 사랑, 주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우리가 보내가는데요. 우리가 주님께 가서 이제 본향집으로 돌아가서 천국에 갔을 때 주님 예수님을 여러분 어떻게 맞이하시, 맞이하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맞으러 나오실 때 예수님과 이제 만남을 가지면서 어색하게 예수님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예수님 처음 뵙겠습니다. 예수님 저 아시죠? 오늘 예수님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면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고 예수님과 말하고 싶고 예수님과 교제하고 싶고 그것이 예배인 걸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경험하고 이 땅에 이 예배 자리를 나가서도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이 예배의 축복인 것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영원토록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길 되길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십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길 바랍니다. 크신 사랑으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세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덧입혀 주시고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는 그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실체를 제자들이 구별때의 만남을 통해서 경험했듯이 우리는 마가의 다락방 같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 시간이 예배의 시간인 것입니다. 특별히 수요 예배에 오신 여러분은 예수님을 더욱더 가까이 사랑하며 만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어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주님 언제 오시냐? 수요일 예배 때, 그것도 그 비 오는 수요일 저녁, 비 오는 밤에 예수님 오신다. 네. 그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를 주님이 원하시고, 그 사랑은 그저 그런 사랑이 아니고요, 친밀한 사랑으로 우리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고 우리의 허물과 죄악과 연약과 우리의 질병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을 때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새롭게, 예, 아멘, 예, 새롭게 하시고, 네, 아멘, <laughs> 새롭게 하시고 고쳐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케 하시고 우리의 삶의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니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제자들도 이 다락방, 마가의 다락방에 모이기 전까지 누가 크냐, 너가 크냐, 내가 크냐, 우리 주님 옆에 오른쪽에 누가 앉냐, 좌편에 누가 앉냐 싸우던 제자들이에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오늘 베드로도 그런 말을 하잖아요. 어, 씻, 씻을 수 없다. 예수님이 그럽니다. 아, 지금은 너가 알 수 없지만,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이 사랑이 무엇인가를 이후에는 알리라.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이 예배에 참석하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사랑을 다 알지 못했을지라도 이후에는, 언제, 이후라는 게 언제일까요? 그들이 성령을 받은 다음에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예수님처럼 죽을 수 없다고 해서 거꾸로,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 어, 순교를 합니다. 성령 받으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 그때 그 사랑을 이 제자들이 다 회상하면서 깨닫게 되고 그 사랑을 계속해서 힘과 용기와 능력과 은사와 소망을 가지고 그 사랑을 지니고 살아가는 사도들이 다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성령 충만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마음을 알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받을수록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의 충만함을 입은 자들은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공동 어, 시편 오십이 편 팔 절에 보면은 제가 공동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하나님의 집에서 싱싱하게 자라는 올리브 나무같이 한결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영원히 영원히 믿고 살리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다윗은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 살게 될 것을, 그리고 그 하나님과 함께함을 기쁨으로 고백하고 찬송시를 지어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말씀 일 절로 다시 돌아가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돌아갈 때가 언젠가는 오는 사람들인 걸 믿으시게 되기 바랍니다. 그 돌아갈 때를 기쁨으로 맞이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인 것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지만 건강하게 장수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명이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모세는 팔십이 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았고요. 얼마나 우리에게 희망입니까? 네.
갈렙도 팔십이 넘어서 하나님께 사명을 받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백 세가 넘어서 사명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백 세 이상 사실 분들이 한 오십 명 나오신 것 같은데 정말로 하나님께 돌아갈 때를 기다리는 것이 기쁨이 되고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의 사랑에 거하면서 살아가는, 예수님이 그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으로 제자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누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 어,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힘입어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자녀됨을, 예배의 삶을 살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사랑한다 찬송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이 땅에 증거하고 살아가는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